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십일월 십일일 패치노트 가이드입니다. 어, 부득이하게 빼빼로데이가 됐는데 어쨌든 빠르게 한번 패치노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배너가 한 번에 두 개가 나왔는데 일정의 차질을 안 두기 위해서 이렇게 사쿠라를 한꺼번에 가져온 것 같아요. 사실상 사쿠라는 그냥 플러스 알파 개념으로 보면 되기 때문에 어, 이건 굉장히 좋은 어, 복각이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쿠라 스미레 명함 따실 분들은 따시면 좋고, 또 아이리스가 없는 후발주자분들한테도 아이리스 줄 수 있고, 아이리스를 이미 가지고 있는 분들은 육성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런 복각은 정말 너무 좋은 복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유유백서도 혹시나 복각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에린, 어, 레온, 베른이 나왔는데 사실상 이거는 한 네 번째 하는 배너인 것 같아요. 뭐 이 캐릭터에 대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사쿠라와 스미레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어, 일단 두 캐릭 모두, 어, 제 기준에서는 추가로 뽑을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사쿠라는 시즌 일 때는 굉장히 좋은 픽이었던 것 같은데 사실상 현재에는 아무도 안 쓰는 픽이 되었죠. 그냥 얘가 백화요란 뿌리고 단데 그렇다고 또 암살에 버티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여러가지 애매한 점들 때문에 이제는 안 쓰는 픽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얘는 사실상 이 콜라보 캐릭이다 보니까 전용 장비도 없을 거고 에스피 각성도 없을 거고 또 각성기도 이미 나왔기 때문에 어, 이미 수명이 끝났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딱 오토 아레나에서 이 신발 끼고 백화요란 용도로 쓰는 캐릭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오토 아레나 편하게 하실 거면 명함 정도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피브이피에서 피브이에서 이 캐릭이 쓴 일은 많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스미레 역시 마찬가지인데 이 캐릭은 이미 각성기가 나왔기 때문에, 어, 수명이 끝났죠. 각성기가 나왔지만, 어, 특정 덱에서는 강하지만 보편적인 덱에서는 쓸모가 없는 픽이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사쿠라가 오토 아레나에서 좋다면 이 스미레는 랑토체스에서 쓸만하기 때문에 혹시나 랑토체스 매니아라면 여기서 뽑아서 키우는 건 어떨까 싶네요. 물론 랑토체스는 오래 하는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 억지로 키울 필요까지는 없겠죠. 어쨌든 사쿠라와 스미레 모두 뽑을 필요가 없는 그냥 명함 수집용 캐릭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원래 십일월 십일일 예정이었던 오메가 쉐리 비라주 뽑기가 밀린 건지 아예 사라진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어, 없어졌습니다. 있었는데 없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래는 이거 다음이 에든, 에린 레온 베른이었는데, 어, 갑자기 그걸 땡겨왔죠. 그래서 다음 주에 할지 안 할지도 미지수고요. 만약에 안 한다고 한다면 오메가가 없으신 분들, 뭐 기자로프를 쓰는데 유대인들이 없는 분들이 생길 수 있어서 웬만하면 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만약에 안 한다면 또 그 자리에 어떤 배너가 들어갈지 뭐 그런 점들도 궁금해할 부분인 것 같죠.
자, 그리고 사쿠라 복각과 함께 아이리스 스킨도 돌아왔습니다. 이 스킨은 아마 구십팔 스킨권인가 그렇고 이걸 안 쓰면 깡통 로봇으로 써야 되기 때문에 아이리스를 쓰실 거면 웬만하면 이 스킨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없으면 애매한 스킨이에요. 깡통 로봇 때문에. 자, 그리고 다른 건 그냥 설명할 필요 없고요. 어, 처음, 처음 보는 패키지가 나왔습니다. 마부팩인데 일단은 마부 선택 상자 사십 장이니까 총 이백 장의 마부를 받는 거죠. 곱하기 오를 하면 어쨌든 이게 한정 구매고 딱 한 번 살 수 있는데 빼빼로 데이 때 빼빼로 말고 이거 사라고 나왔네요. 근데 어, 이게 가격이 얼마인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많아봤자 어, 삼만 원대 중후반이고 좀 싸면 이만 원대 후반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으면요 사만 원 넘어가면 안 사고요 삼만 원, 한 삼만 원 전후면 살 예정입니다. 근데 만약에 소과금 분들은 사지 마시고 한 중과금 이상 빈매 정도 하시는 분들이라면 고려해볼만 패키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또, 또 만약에 그 확률을 믿지 않는다, 나는 운이 좋았던 적이 없다 하시면 그냥 사지 마세요. 괜히 멘탈 나가지 마시고 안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랜만에 보는 패키지고 흑우들이 매우 좋아할 패키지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이미 뇌가 깨져버려서 뇌수가 흐르고 있다면 아마 이걸 보고 좋아했을 거고요. 아직까지 뇌수가 흐르지 않는다면 이걸 보고 좋아하지 않았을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패치노트 가볍게 리뷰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